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남뉴스 이하윤입니다. 먼저 주요 뉴스입니다. 경남도가 밀양 나노 국가산단을 세계 첨단 나노 융합산업의 메카로 만들기 위해 행정력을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삼성중공업 41개 사내협력사에서 경남도에 현장직 800명에 대한 구인 요청을 했습니다. 주식회사 생생바이오텍이 지난 11일 현미 가공품인 팝 브라우니 애플 8톤을 미국으로 수출하는 선적식을 가졌습니다. 경상남도가 올해보다 3.8% 늘어난 6조 9,619억 원의 내년 예산안을 편성해 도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경상남도가 밀양 나노 국가산단을 세계 첨단 나노 융합산업의 메카로 만들기 위해 행정력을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도는 오는 17일부터 이틀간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제3회 나노피아 국제 콘퍼런스 및 전시회를 개최합니다. 이 자리에서 나노 분야 국제협력 활성화를 위해 유럽 최대 나노 기술 연구센터인 프랑스 미나텍과 경상남도, 경남테크노파크, 밀양시가 공동 연구개발 업무 협약도 체결합니다. 한편 도는 홍준표 도지사의 공약 사업이기도 한 나노 국가산단 사업을 미래 핵심 전략 산업으로 설정해 밀양시 일원의 산업단지 인프라를 구축하고 기술 개발을 지원할 나노 융합산업 클러스터를 조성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지난해 11월 기재부의 예비타당성 조사를 최종 통과한 나노금형 상용화 지원센터는 올해 세부 실행계획을 수립해 현재 사업 시행계획 공고 중입니다. 도는 나노융합 국가산단이 조성되고 상용화 지원센터가 구축되면 생산 유발 3조 3천여억 원, 부가가치 유발 1조 8천여억 원, 고용 유발 3만 명 등의 효과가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남도는 삼성중공업 41개 사내협력사가 현장직 800명을 채용하는 구인 요청을 해왔다고 지난 10일 밝혔습니다. 채용 분야는 용접, 배관, 전기, 기계 설치 등입니다. 이들 협력사는 그동안 주로 거제 지역에서 구인 활동을 했지만 이번에는 신속한 구인 구직을 위해 구인 범위를 광역 단위로 확대했습니다. 이에 도는 도내 대학교와 특성화고의 구인 현황을 알리고 일자리 센터를 통해 조선업 퇴직자를 우선 연계하며 오는 19일 열리는 채용박람회에도 구인 기업을 참여시켜 현장 면접으로 일자리를 연결한다는 방침입니다. 구직 희망자는 경상남도 일자리 종합센터와 시군 일자리센터에 이력서를 내면 되며 자세한 내용은 고용노동부 통영지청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주식회사 생생바이오텍이 지난 11일 제품 생산 공장에서 팝브라우니 애플 선적식을 갖고 8톤의 현미 가공품을 미국으로 수출했습니다. 업체는 이번 선적을 시작으로 연말 시장 수요를 확인한 후 월 1컨테이너의 물량을 지속적으로 수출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미국 선적을 계기로 미주 전역으로 수출 물량을 확대하고 기존 일본 시장은 물론 유럽 수출을 위해 바이어와 수출 계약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한편 도는 이번 현미 가공품의 미국 수출을 계기로 도내 쌀 소비 부진 및 재고 누적에 따른 쌀값 안정화에 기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상남도가 올해보다 3.8% 늘어난 6조 9,619억 원의 내년 예산안을 편성해 도의회에 제출했습니다. 경상남도는 그동안 채무 상환에 사용하던 1,076억 원을 경남미래 50년 사업과 서민복지 등에 추가 투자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서민복지 예산은 2조 6,351억 원으로 전체 예산의 37.9%를 차지해 3년 연속 사상 최대를 편성했으며 법정경비 1조 2,858억 원을 반영해 시군 조정교부금 7,149억 원과 학교 용지부담금 285억 원 등이 편성됐습니다. 그리고 어린이집 누리과정 예산은 전액 도비로 편성했으며 학교 급식 예산은 시장군수와 교육청이 협의한 대로 일반 학생 식품비의 50%인 429억 원이 반영됐습니다. 지난 14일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경력 단절 여성 창업 지원을 위한 여성 창업과정 수료생 작품 전시회를 비롯해 다채로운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먼저 이날 열린 작품 전시회에서는 경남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에서 경력 단절 여성을 대상으로 실시한 직업교육훈련인 디지털 공방 창업과정 수료생들이 직접 만든 3D 작품 50여 점을 전시했습니다. 함께 열린 경남 여성공예 디자인 공모전 시상식에서는 도내 여성들을 대상으로 생활소품과 같은 공예 분야 디자인 공모를 실시해 접수된 25점 중 총 7명의 작품을 선정해 시상했습니다. 더불어 창업 지원 잡 콘서트에서는 창업에 성공한 멘토의 우수 사례 발표와 함께 실패 없는 창업 노하우에 대한 전문가의 강연이 이어졌습니다. 간추린 뉴스입니다. 경상남도가 보육 대란을 막기 위해 올해에 이어 내년에도 어린이집 누리과정 예산 1,420억 원을 직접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도는 교육청 지원이 없으면 경상남도가 교육청에 지원하는 교육비 특별회계 전출금에서 상계 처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남도 소방본부는 지난 11일 경남 소방교육훈련장 대강당에서 신규 소방관 154명의 신입 소방사반 교육 졸업식 및 임용식을 가졌습니다. 이들은 14일부터 도내 18개 소방서 구조대, 구급대 및 119 안전센터 등 현장활동 부서에 배치돼 도민의 안전을 책임지고 재산을 보호하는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경남도는 국민안전처로부터 지난 제18호 태풍 차바 피해에 대한 복구 계획이 확정 통보됨에 따라 경남도는 태풍 피해 복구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시군별 복구비로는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된 양산시 976억 원, 통영시 150억 원, 거제시 206억 원 등 총 1,712억 원입니다. 농어업 발전에 기여한 농어업인을 시상하는 제22회 경상남도 자랑스런 농업인상 자립경영부문에 진주시 사북면 소재 구기태 씨가 수상하게 됐습니다. 구기태 씨는 조사료 품질 향상 및 경쟁력 강화와 농업계 고등학생 멘토링 사업, 한우 분야 마이스터 선정 등에 기여한 공으로 수상하게 됐습니다. 경상남도가 오는 11월 15일부터 내년 3월 15일까지를 2016년도 겨울철 자연재난 대책기간으로 정하고 운영에 들어갑니다. 이에 따라 긴급생활 안정지원, 시설 응급복구, 교통대책 등 13개 재난관리 협업 기능별로 21개 실과 10개 유관기관으로 구성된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구축하고 기상 상황에 따라 단계별로 적극적인 재난 대응에 나섭니다. 생활개선회 경상남도 연합회가 남하도는 쌀 소비 촉진을 위해 쌀 가공식품과 홍보 리플릿을 도내 전시군에 배포하는 등 대대적인 홍보에 나섰습니다. 지난 11일 우리 쌀 소비 촉진 행사를 개최해 가공식품인 쌀빵 3,300봉, 즉석 쌀국수 3,300봉과 함께 쌀의 우수성과 활용법을 소개한 리플릿을 18개 시군에 일괄 배부했습니다. 경남도 보건환경연구원이 지난 14일 하동군청 옥상에 위치한 대기오염 측정소에서 미세먼지 측정 체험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교육에는 하동 화력발전소 주변 3개 초등학교 학생 30여 명이 참석해 학생들에게 미세먼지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을 제공하고 미세먼지 측정 과정에 대한 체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경상남도와 인구보건복지협회 경남지회가 함께 미혼 남녀 간 만남의 기회를 제공하고 결혼, 출산, 친화 분위기 확산을 위한 사랑 만들기 행사를 진행합니다. 관심 있는 도내 미혼 남녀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과학기술 분야의 우수한 학생을 발굴해 지식경남의 미래 주역으로 육성하기 위한 2017년도 백엽 장학생을 선발합니다. 이공계 학과에 재학 중인 도내 대학생과 대학원생들의 많은 접수 바랍니다. 경상남도가 도내 국가 및 도 지정문화재, 등록문화재, 비지정문화재 등의 문화재를 상시 관리할 경상남도 문화재 돌봄사업 수행사업자를 공모합니다. 도내 주소지를 둔 비영리 법인이나 단체, 사회적 기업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 경상남도에서 저소득층의 에너지 복지를 위해 에너지 사용량이 많은 동절기 에너지 구입 비용의 일부를 지원하는 에너지 바우처 제도를 시행합니다. 지원을 필요로 하는 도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상으로 경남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